과메기 철이고 하니까 과메기 2탄, 과메기 파스타 한번 해볼 건데, 오늘은 약간 프렌치로 grenouille. French들은 버터를 넣는다, 파스타 삶을 때. 이러면 진짜 맛있어지거든. 전에 우리가 과메기 조림 해 먹었을 때 그 단점을 알았어. 과메기는 사실 맨 마지막에 소스를 도포하는 게 낫겠더라고. 과메기. 근데 뭐 그렇게 해도 나름의 그런 육포 같은 식감이 있어서 새롭기는 했는데, 오늘은 과메기 2탄. 과메기 기름이 파스타랑 엉기면서 따뜻해지면서의 그 젤리 같은 식감을 살려서 맨 마지막에 섞어주는 걸로, 그 감칠맛을 올려주는 역할은 동죽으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과메기는 동해안에서 많이 잡히는 생선으로 하잖아. 꽁치나 청어로. 근데 동죽은 서해안에서 오는 거야. 그래서 오늘은 동서의 만남, 동서 파스타로.
동서만. 아, 설마 했어요, 진짜 설마.
<laughs> 어? 아, 미안해. 것 같아. 아, 파스타 삶을 때 파스타 맛있게 삶는 법이 있어. 오일도 넣어주고 물에다 소금도 넣지만 프렌치들은 버터를 넣는다, 파스타 삶을 때. 근데 이탈리안들은 비싼 데는 엑스트라 버진 넣고 삶거든. 그게 풍미를 올려주잖아. 거기에 뭘 넣느냐면 타임, 파슬리 줄기도 넣고 마늘을 여기다 넣어. 한 3알만 넣게.
만들기.
돈지랄 돈지랄. 봐봐봐. 이러면 국물이 진짜 맛있어지거든. 삶는 국물이. 오늘 버터 넣을까 뭐 넣을까? 오늘은 약간 이탈리안보다는 프렌치로 grenouille 버터. 이런 맛있어져. 그리고 저기다 또 뭐 넣냐면, 이런 판체타 같은 거 사면 이 껍질 쪽은 이렇게 되면 너무 말라서 안 먹어. 이걸 다 뗀단 말이야. 응? 이거 벗겨내. 딱딱해서 못 먹어 얘를. 그럼 이런 거 잘라놨다가 끓일 때 같이 넣어줘. 버리지 말고. 여기에 면 삶았는데 면 맛없으면은 뭐가 잘못된 거야. 아씨. 근데 이 회사 마음에 안 드는 게 하나 있어. 면이 너무 두꺼워 얘네들. 오래 걸려 얘네 면이.
채 있는 그거 같아. 대나무 있잖아.
아닌데 나 연 만들 건데.
연?
방패연.
대나무 같아 거의.
파스타에 올리브오일이나 버터를 쓰는 건 향, 맛을 기름하고 수분으로 뽑아서 파스타에 전달하고 있는 거야 지금. 됐다. 야, 근데 국물 봐 이거.
와, 무슨 곰탕이 됐네.
뒤진다 이거. 국물 먹어볼래? 먹어봐.
맛있지 당연히.
<laughs> 여기다 미역 풀면 미역.
국 끓여도 되겠다.
그러니까.
여기다 국 끓여도 되겠다.
<laughs> 자, 돼지기름 먼저 빼주고. 여기도 간하는 거 아니야.
껍질만 넣으시는 거예요?
돼지기름이 좀 빠져나오게. 자, 여기도 버터, 타임도 좀만 넣고, 동죽을 다 넣을 필요는 없고 여기에 좀 적당한 양을 넣을게요. 불을 이렇게 놓고는 세게.
바지락이나 노시조개 같은 걸로 대체해도 되는 거죠?
기본 육수 베이스 만들 때는 똑같아요. 본인이 좋아하는 걸로 끓이면 되지.
응.
근데 동죽이 되게 빨리 익어. 껍데기가 얇아가지고. 파슬리 좀만 더 열을 받아서 온도가 올라오면 뚜껑을 닫아. 껍데기 다 넣을 필요 없잖아. 반만 넣는 걸로. 얘를 다시 국물에 넣어서 익히거나 하면 너무 많이 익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동죽을 얘도 좀 기다렸다가 과메기랑 다 해서 나올 때 그때 들어가는 걸로 할게요. 죽인다. 이런 동죽 안 먹어봤지?
네.
여기에다가 볼에 담아서 버터로 엉긴 다음에 다시 식힐 거예요. 자, 이제 파스타랑 동죽이랑 섞어서 볶아주면 되는데, 지금부터는 센 불이 필요 없어. 되게 약하게 해도 돼. 양파 넣어서 마찬가지로 색깔 내지 마. 동죽 국물 자체가 워낙에 맛있어서 간 안 해도 돼. 양파 투명해질 때까지만. 양파 투명하게 잘 볶아지라고 버터를. 여기도 마늘 넣으면 안 돼. 그럼 동죽 향이 확 빠져나가. 국물이 죽이잖아. 제피 소금을 갖고 왔는데 제피 가루로 넣을게. 저 이거 간 안 해도 될 것 같으니까. 국물이 많으면 왠지 파스타 같은 느낌이 안 들어. 여기에 버터를 조금 더 넣고요. 그리고 바질. 허브가 많이 들어가야 음식이 맛있어. 전생에 한의사였나 왜 이러지? 요 껍질은 깐 거예요. 저번에 까는 거 보여줬지? 한 입 크기로 이렇게 썰 거야. 그 식감이랑 맛이 죽일 것 같아. 매우 마무리에 과메기 넣고 한번 롤링만 해줄 거야. 불 끄고. 과메기 익지 않게.
동죽도.
어?
동죽.
동죽 기다려. 그럼 여기다가 조금 더 넣어주고 동죽을 넣어서 마무리. 프레시하게 딜도 조금 뜯어서 넣고.
여기 엑스트라 버진. 왜 넣어주냐면 향들이 강하게 막 지들끼리 막 부딪혀. 그럴 때 얘가 약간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마지막에 후추 넣어도 되는데 나는 제피 추천. 아, 살짝 익었다. 과메기. 젤리 같은 그런 식감이 있어야 됩니다. 동죽이 다 했네.
그치, 맞아.
좀 짭짤하긴 한데 괜찮아. 먹어봐. <laughs>
이 좀 짭짤해야지 맛있는 음식을 좀 구별이 돼요. 이거는 좀 짭짤해 맛있는 맛 같아요.
웬일이야. 좀 미식이 좀 깨어나는 것 같아.
흡수가 빠르다고요.
스폰지야? 근데 뭐 과메기 철이고 하니까 근데 이렇게 파스타에 해서 넣어서 같이 먹어도 제철의 그 향들이 각각의 하모니를 이루는 거잖아. 계속 먹을 때마다 재밌어진 것 같아. 과메기 기름 터지면서 동죽 육즙이 터지면서 제피의 향이 팡 터지면서 버터가 이렇게 확 감싸고 있는 그런 맛이 되게 고급지네. 늘 요리에 대한 생각으로 재미있게 만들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요리할레오입니다. 이번에 주부상식에서 요리할레오 마켓을 오픈했다고 합니다. 영상 보시면 저희가 쓰이는 도구나 제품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꼭 한번 들러봐 주세요. 고맙습니다.